우리는 rock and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는 rock and이 없습니다. 앞으로 그냥 튀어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이렇게 되는 겁니다. 와, 쉽죠? 엄청 쉬워요. 그 다음에 어 감사합니다. 불 좀 환하게 켜주세요. 그 다음에는 미라볼 껐, 껐으면 네, 좀 더 밝게. 그 다음에 남자가 오른손을 들고 여자를 팔 밑으로 갑니다. 셋, 둘, 셋, 넷. 그 다음에 남자가 왼손 들고 여자가 팔 밑으로 가요. 넷, 둘, 셋, 넷. 이렇게 되면 이게 일 번입니다. 일 번, 일 번. 다시 한번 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그런데 이 발 모으는 게 때에 따라서 모을 수도 있고 벌릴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 일 번에서는 발 모으는 게 없고 다 벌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이렇게 다 벌려야 돼요. 자, 그래서 여기에 일 번, 그 다음에 이 번. 처음 도입 부분은 똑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아까는 여자가 먼저 들어갔는데 이번에 남자가 먼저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는데 약간 변형적으로 들어가요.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이렇게 들어갑니다. 요게 이 번. 자, 그 다음에 삼 번은 일단 보여드리고, 자, 삼 번은 여자를 끌어안아요. 하나, 이렇게 안았다가 풀어줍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 번까지 다 배우면은, 어, 시간도 많이 걸리고 어려웠기 때문에 일 번과 이 번만 제가 알려드리고 나머지는 우리 이광별 선생님한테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에브리바디 모두 일어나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하나, 둘, 자, 남자는 무슨 발? 네, 여자는 무슨 발? 오른발입니다. 하나가. 그래서 양손을 잡으세요. 저는 마이크를 들고 있기 때문에 양손을 이렇게 잡으세요. 네, 이렇게 잡고 서로 위치를 바꿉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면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예. 자, 왼쪽으로 가세요. 왼쪽. 하나, 둘, 셋, 넷. 예. 됐습니까? 그 다음에 오른손을 들고 여자를 팔 밑으로 집어넣으세요. 셋, 둘, 셋, 넷. 네. 항상 지나가는 거는 오른쪽으로 지나가는 게 아니라 일 번 왼쪽으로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왼손을 들고 남자가 들어가세요. 넷, 둘, 셋, 넷. 이렇게 위치를 계속 바꿔야 돼요. 위치를 계속 바꿔주세요. 그럼 일 번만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오른손, 왼손 들고 남자 들어가고. 네. 자, 이 중국 자이브는 네, 계속 위치를 바꾸는 거예요. 네 박자씩 해서 위치를 바꾸는 거예요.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일 번만 계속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오, 남자 오른손 들고. 셋, 둘, 셋, 넷. 남자 왼손 들고. 넷, 둘, 셋, 넷. 네. 자, 질서 정연하게 어, 제 옆으로 이렇게 쫙 서주세요. 저랑 똑같이. 네, 그리고 앞으로 이렇게 쓰세요. 네, 한 줄로 쭉 쓰세요. 네. 자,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남자 오른손 들고. 셋, 둘, 셋. 왼손 들고. 넷, 둘, 셋, 넷. 팔 밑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넷. 자, 요거를 일 번만 가지고 일단 음악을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 크루즈, 하이 크루즈. 준비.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그리고 가장 기본 스텝 두 가지 동작만 배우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음악 없이 한 번 더 하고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오른손 들고 셋, 둘, 왼손 들고 넷, 둘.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누가 남자인지 누가 여자인지 모르겠지만 네, 잘 들어가셨어요. 자, 한 번 더 해보고 음악 틀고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넷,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번. 이 번을 우리 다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은 도입 부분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은 똑같습니다. 그런데 셋, 둘, 셋, 넷은 어떻게 들어가느냐? 자, 오른손을 들고 남자가 이렇게 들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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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자, 다시. 자, 오른손을 들고 일 번에서는 여자가 팔 밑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남자가 턴올로 해서 자, 하나, 둘, 셋, 넷. 예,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위치를 바꿔요. 그 다음에 넷, 둘, 셋, 넷은 손 드는 건 똑같습니다. 자, 왼손 들고 여자를 남자 팔 밑으로 보내세요. 자, 넷, 둘, 셋, 넷. 지나가는 건 항상 왼쪽에서 다시 한번. 자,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끝났습니다. 셋, 둘, 셋, 넷. 남자 오른손 들고 셋, 둘, 셋, 넷. 그 다음에 넷, 둘, 셋, 넷, 넷. 자, 잘 안 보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살짝 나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번만 배워보겠습니다. 이 번만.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똑같다고 했습니다. 셋, 둘, 셋, 넷부터 오른손 들고 셋, 둘, 셋, 넷. 네, 그렇죠. 이렇게 지나갈 때 살짝 살짝 더듬어 주는 것도 괜찮아요. 넷, 둘, 셋, 넷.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셋, 둘, 셋, 넷. 시작. 셋, 둘, 셋, 넷. 넷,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네, 우리는 일 번과 이 번을 다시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일 번과 이 번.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오른손 들고 여자, 왼손 들고 남자. 자, 이 번. 하나, 둘, 셋, 넷. 둘, 둘. 오른손 들고 남자가 들어가요. 이렇게. 셋, 넷, 넷, 둘, 셋, 넷. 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이번엔 가운데로 갈게요. 자, 자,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오른손, 왼손 들고 남자 이 번. 하나, 둘, 셋, 넷. 둘, 오른손 들고 남자가 이렇게 들고 넷, 둘, 셋, 넷. 네. 자, 그러면 가볍게 배운 동작들을 가지고 다시 한번 음악에 맞춰 추어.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오른손 들고 여자, 왼손 들고 남자, 이 번. 하나, 둘, 오른손 들고 남자 들고 셋, 왼손 들고 여자, 다시 일 번. 하나, 둘, 셋, 넷, 이 번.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하나, 둘, 여자, 남자, 이 번. 하나, 둘, 남자, 여자. 네. 하이 크루즈. 하이 크루즈.